안녕하세요. 캡틴 미어캣입니다. 오늘은 곧 있을 미국 대선을 앞두고 셰일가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염증 사태 후 미국 항공주와 금융주를 대거 매도했던 투자의 귀재 워렌버핏 회장이 중견 에너지 업체 도미니언 에너지에 약 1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2조 원을 베팅했다고 해요. 최악의 실적을 기록한 버핏 회장이 코로나19 사태에 직격탄을 맞은 에너지 기업을 사들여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에너지 기업을 왜 사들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버핏 회장님께서 사들인 에너지 기업 도미니언 에너지. 미국 버지니아에 본사를 둔 전력 및 에너지 회사이면서 천연가스 외에도 풍력과 태양열 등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하여 버지니아, 노스캐롤라이나 그리고 사우스캐롤라이나 지역에 전기 및 천연가스를 공급하는 기업이라고 해요. 여기 제목을 보시면 20년 바이러스로 인해서 석탄석유가 내려가면서 천연가스도 같이 내려가게 됐어요. 코로나가 잠잠해질 경우 빠른 반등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해요. 글로벌 천연가스 투자액은 2019년도에 글로벌 천연가스 투자액이 2860억 불이라고 해요. 2020년에는 1860억 불이었고 2025년에는 3550억 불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면서 2018년부터 2040년까지 부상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 추세는 화석연료의 사용을 제한하고 점차적으로 시장에 퇴출시키는 수순을 밟고 있으나 여전히 석유와 가스의 사용처는 막대하다. 미국 에너지 정보처의 발표 자료에 따르면 향후 2050년까지 미국의 천연가스 생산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부터 2025년까지 매년 1.9% 수준의 성장을 이어갈 것이라고 발표를 내놓았고요. 이러한 상승 전망은 선진국을 제외한 개발도상국의 상황에 대입하면 더욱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정책적으로 친환경 발전 설비 비중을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정부에서 그린 뉴딜 정책을 펼치고 있죠. 유달리 낮은 천연가스 가격까지 겹치면서 석탄에서 천연가스로의 연료 전환이 가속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미국 내 신재생 에너지 발전량의 증가도 두드러지고 있다고 합니다. 2018년 이후 약 23기가와트의 태양광, 풍력 설비가 새롭게 추가됐으며 올 상반기 발전량도 작년 동기 대비 5% 증가해 천연가스와 더불어 유일하게 전력 생산량이 늘어났다. 이 그림을 보시면 2019년도, 2020년도 내추럴가스, 천연가스가 9% 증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연가스는 청정연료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화석연료 기반에서 재생에너지 기반으로 변화하는 과정에서 중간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술과 투자 규모로는 재생에너지의 비중이 30%로 넘기기 쉽지 않고 재생에너지원의 특성상 날씨 변화에 따라 공급이 불안정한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풍력발전 같은 경우는 바람이 안 불게 되면 에너지를 공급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향후 20년 정도는 대부분의 국가들이 천연가스와 재생에너지를 조합해서 사용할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답니다. 천연가스를 통해 에너지 공급 안전성을 확보하고 온난화 가스와 오염물질 배출을 최대한 줄여보자는 전략이라고 합니다. 시간을 벌어보겠다는 거죠. 발전이 될 때까지. 중국 베이징의 경우는 5년간 겨울철 대기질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개선 효과의 78%가 석탄을 천연가스로 교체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매연을 내뿜던 시내버스를 천연가스로 교체한 후 매연 저감 효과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천연가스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천연가스와 비전통 천연가스입니다. 천연가스는 자연적으로 발생하여 지하에 매장되어 있는 발화성 탄화수소류의 혼합 기체로 전통가스와 비전통가스로 구분된다고 합니다. 전통가스는 지하 저층류 내의 원유와 함께 존재하거나 가스로만 존재하며 일반적으로 수직공을 시추하여 높은 투수율을 갖는 저류층의 자체 내부 압력으로 생산이 가능하다고 하고, 비전통 천연가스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생산이 어려운 지층에 포함되어 있는 가스를 총칭하면서 수압파쇄, 다중수평 시추 등의 기술을 활용해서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전통가스가, 즉 천연가스가 있는 부분이 여기랑 여기입니다. 그리고 비전통가스가 매장되어 있는 곳이 이 부분이고요. 천연가스 같은 경우는 수직공을 시추하여 자체 내부 압력으로 추출을 하고요. 비전통가스 같은 경우는 가스가 풍부한 혈암, 즉 석유를 머금은 셰일에서 열분해 방식으로 셰일 오일가스와 셰일가스를 추출합니다. 추출할 때 다중수평 시추, 이게 다중수평 시추고요. 수압파쇄 같은 경우는 물과 화학물질을 암석에다가 주입을 해가지고 균열이 가게 만드는 거예요. 전통가스에서 추출한 천연가스와 셰일 암석에서 추출한 셰일가스는 동일한 천연가스입니다. 단지 전통가스이냐 비전통가스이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생산지에서 소비자까지 유통 형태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유통 형태에는 PNG랑 LNG가 있습니다. PNG 같은 경우는 가스전에서 채취한 천연가스를 소비자까지 파이프라인을 통하여 공급하는 가스로 육상 수송이 가능한 유럽과 북미의 대부분의 국가에서 활용되고 있어요. 이 LNG는 가스전에서 생산한 천연가스를 정제해서 영하 162도로 냉각을 시켜 액화 상태로 해상 수송한 후 기화시켜 가스로 공급하는 것으로, 가스를 냉각시켜 액화시키는 것은 PV가 600분의 1로 감소하여 효율적인 운송이 가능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LNG는 해양 수송이 필요한 한국과 일본, 대만에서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에너지 자원의 경제성을 분석할 때 투자 대비 수익성, 투자 횟수, 기간 등을 통상적인 분석 요소뿐만 아니라 지구온난화에 대한 영향을 경제적 요건 중 하나로 추가해서 고려하고 있을 때 비전통 가스는 다양한 에너지 자원 중 경제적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에너지원으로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가스 에너지의 전력 생산 비용은 태양열, 풍력, 원자력 에너지보다 낮은 수준으로 태양열의 경우 메가와트 시간당 312달러를 필요로 하나 이산화탄소 포집장치 포함한 가스와 복합발전 가스의 전기 생산 비용은 63달러에서 89달러로 집계됐대요. 새로운 전기 동력원으로서 비전통에 대한 수요 증대가 예견되는 대목이다. 업계는 특히 비전통 가스의 대표적인 셰일가스에 주목한다. EIA는 셰일가스의 2035년 미국 내 생산량이 전체 천연가스 생산량의 24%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여기 보시면 가스가 89, 가스 복합 발전이 63이에요. 생산 비용으로만 봐도 태양열과 해상풍력, 태양광, 석탄에 비해서 현저히 낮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천연가스의 수출을 빠르게 늘려나갈 전망이라고 해요. 2019년 11월 첫 수출은 가스공사와 포스코가 함께 1600대의 ISO 탱크로 연간 120만 톤의 LNG를 중국에 수출하는 프로젝트 시범 사업을 했대요. 2020년 2월 통영시는 안전국가산업단지에 연간 100만 톤의 규모의 LNG를 수출할 수 있는 허브를 구축한다고 발표를 했고, 이를 통해 통영시와 SK가스, 대림코퍼레이션, 대선조선 등 16개 기업이 소규모 LNG 허브 구축 사업 추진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다고 해요. 2023년까지 2,500억 원을 투자해 안전산단의 성동조선해양 약 21만 미터 제곱의 부지에 LNG용 탱크 컨테이너 제작 공장, 출하 설비, 선박 접안 시설 등을 갖춘 LNG 터미널이 건설이 된다고 합니다. 최근 바이러스로 인해 에너지의 수요가 평년보다 줄어든 와중에 미국 셰일 에너지 기업들이 시추 허가 확보전에 열을 올리고 있대요. 친환경 에너지 공약을 대거 내세운 조 바이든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가 당선될 경우 추가 시추권 확보가 어려울 것이라고 합니다. 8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국 텍사스주와 뉴멕시코주 일대 퍼미언 분지에 미 연방정부가 내준 시추권은 지난 3개월간 80% 증가했다. 각 기업은 퍼미언 분지에 지난달 24일까지 허가 404건을 확보했고 작년 한 해 225건, 2018년 11건에 비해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친환경 정책 공약을 내걸고 있는 조 바이든 후보 대통령은 당선되면 파리 기후협약에 다시 가입하는 등 환경 규제를 강화하겠다고 뜻을 내놨습니다. 조 바이든 후보가 카멀라 해리스 상원 의원을 부통령 후보로 지명한 것에 대해 기후변화에 대응해 강한 의지를 드러낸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그녀는 의원 시절부터 기후변화 대응을 강조했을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지층에 분포한 셰일과 천연가스를 추출할 때 사용하는 수압 파쇄법을 미국에 금지하겠다고 선언해 트럼프 대통령과 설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수압 파쇄법은 경제적 이점으로 천연가스의 추출의 핵심 기술로 여겨지고 있고 지진 유발과 해양수 오염 등 각종 환경 문제를 일으켜 국제사회에 매우 뜨거운 환경 이슈 중 하나로 손꼽힌다고 합니다. 바이든이 당선이 될 경우에 셰일가스를 생산하는 기업들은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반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한다면 친오일 및 가스 정책이 지속될 것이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CNBC에 따르면 골드만삭스 보고서에서 우리는 이번 대선이 우리 국제유가 및 천연가스 가격에 대한 강세적 전망을 바꿀 것으로 기대하지 않는다. 민주당이 크게 승리하는 것은 긍정적 촉매제가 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바이든 행정부가 중립적 입장을 나타낸다고 가정하더라도 미국의 원유 및 천연가스 생산은 역풍을 맞게 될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2021년 셰일 및 천연가스 수요는 늘어날 것이고 공급은 더 타이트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바이든 행정부는 특히 셰일가스의 생산이 더 비싸지게 만들고 규제를 강화함으로써 결국 국제 유가가 더 오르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바이든이 될 경우에 풍력과 태양에 치중을 할 것 같고 국제 유가가 오르는 대신에 셰일 및 천연가스의 가격도 상승하겠지만 공급량이 줄어든다는 게 단점이 될 것 같아요. 곧 있을 대선을 앞두고 천연가스 미래 전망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만들었고, 혹시 제가 놓치고 간 부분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